안녕하세요. 꼬미아빠 꼬미카입니다. 네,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기아에서 나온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5세대 차량 준비했고요. 지금부터 스펙 및 저랑 함께 외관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LED 헤드램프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독특한 디자인으로 데이 테일 램프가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본네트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돌튀김 하나 없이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전면부 쪽 보시면은 전방 카메라랑 전방 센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램프 쪽 보시면은 백태 하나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측면 센서까지 들어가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 보시면은 지금 40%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요. 전체적으로는 휠 스크래치 같은 경우엔 여기 보시면은 약간의 휠 스크래치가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투톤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약간 세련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외관 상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돌튀김 하나 없고 문콕 하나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 타이어 보시면은 타이어 상태 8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스크래치 같은 경우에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후면부도 보시면 측면 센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테일 램프도 지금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후방 감지 센서도 지금 들어가 있는 거 체크하실 수 있고요. 지금부터 트렁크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SUV답게 넓은 트렁크를 지금 보실 수 있고요. 2열 폴딩이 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넓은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고 차박 느낌으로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쪽도 보시면은 테일 램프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후측 보시면은 지금 외관 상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타이어 상태 같은 경우에는 지금 80%, 휠 스크래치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약간의 휠 스크래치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외관 상태 지금 한번 같이 보고 계시는데 돌튀김이나 이런 거 하나 없이 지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쪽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40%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요. 휠 스크래치는 하나 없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같이 외관 한번 둘러보고 오셨는데요. 외관 상태 지금 앞쪽 타이어랑 보석 뒤쪽 타이어의 힐 스크래치를 제외하고는 전체적인 상태는 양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한번 내관을 한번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객님들 지금 같이 내간 한번 보고 오셨는데요. 내간 같은 경우에 검정색 시트가 아닌 화이트 시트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좀 더 세련된 느낌이 있고요. 차량 상태 같은 경우에도 신차급이다 보니까 전체적인 상태가 컨디션 상태는 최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가격 궁금하실 텐데요. 이 차량 가격은 3,650만 원에 나와 있고요. 더 궁금하신 점 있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밑에 대표번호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꼬미아빠 꼬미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